VIP 젤리쁨 알람을 시작해줘.
그린라이트 쾌변 젤리로 가벼운 하루를 시작할 시간입니다.
VIP 해를 못 볼 땐 비타민 D는 어떻게 하지?
걱정 마세요. 오후의 태양 같은 VAP 햇살 비타민이 있잖아요.
아, 요즘 얼굴이 너무 안 좋아.
잊지 않으셨죠? 스킨 콜라겐 젤리로 콜라겐을 충전하세요.
아, 깜빡할 뻔했네.
이뮨 젤리로 빈틈없이 건강을 지킬 시간입니다. 잠들기 전 VAP로 항산화 케어하세요.
시간마다 꼬박꼬박 매일 하는 젤리쁨 습관. 오늘도 젤리쁨 VIP.